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 주제는 다이어트 열심히 하지 마세요 라고 이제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 이 무슨 소리냐, 나 지금 살을 빼고 싶은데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지 말라니, 뭐 식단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아마 이 영상을 다 보실 때쯤 되면은, 아, 내가 그동안 다이어트를 열심히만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었구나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자, 다이어트는 열심히 하시면 안 되고요. 잘 하셔야 돼요. 잘. 근데 이제 이 말장난이 아니고 열심히라는 단어랑 이 잘이라는 단어의 차이를 제가 제 방식대로 약간 이제 의미를 부여하자면, 이 열심히라는 단어 안에는 억지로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어떤 끝이 정해져 있는 거는 열심히 하는 게 맞겠죠. 시험 공부 아니면 내가 뭐 시험 준비하는 거 아니면 면접 준비, 이런 것들은 열심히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어떻게 끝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시험이 끝날 때까지는 열심히 할 수 있겠죠. 억지스럽지만 끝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근데 다이어트는 우리가 흔히 평생의 숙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근데 우리가 평생 해야 되는 것들은요, 열심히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어떻게 평생을 억지로 열심히 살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열심히라는 단어 안에 억지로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잘이라는 단어 안에는 자연스럽게 된다라는 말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연이라는 게 스스로 자의 그럴 연을 쓰거든요. 그냥 스스로 그러하게끔 만드는 거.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지 마시고 잘하라는 얘기는 억지로 살을 빼려고 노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단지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떻게 하면 살이 빠지게 될 것이냐에 대한 생각을 해보셔야 좀 근본적으로 다이어트가 쉬워질 수 있고, 저는 실제로 상담을 오시는 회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근본적으로 다이어트가 지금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다이어트 시작할 때 열심히 하는 방법부터 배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좀 더 열심히, 좀 더 배고프게, 좀 더 힘들게 하는 방법만 아니까 벌써 이제 그걸 여러 번 반복하면 다이어트라는 단어만 들어도 벌써 싫어. 그러니까 시작하기도 겁나는데 막상 시작하면은 또 극단적인 것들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이유는 다이어트를 다 때려치라는 게 아니고 할 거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방법을 찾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는 거는 내가 어느 정도 살이 쪘거나 혹은 작년에 입었던 옷이 안 맞거나 계속해서 살이 조금씩 쪄가는 것 같거나 이런 과정을 겪고 계신 분들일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살을 찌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본 적이 있으세요?
단지 그냥 살다 보니까 살이 찌게 된 거지 찌우려고 노력한 적은 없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뺄 때도 살이 빠지게 만들어야지 빼려고 노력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건 분명히 기한이 정해져 있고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럼 다이어트가 잘 되는 방법은요. 다이어트에서 뭐가 제일 중요할까를 생각을 해보시면 되세요. 우리가 다이어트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흔히 식단 아니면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얘기 드리지 않고요. 다이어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 몸의 순환이 잘 되고 있느냐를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단 내 몸의 순환이 잘 되게 만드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호스가 꼬여 있으면 물을 튼다고 해서 물이 잘 통과가 될까요? 물이 잘 나올까요? 아니죠. 그럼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물을 더 세게 틀어야 될까요? 아니면은 호스를 풀어주는 걸까요? 호스를 풀어주는 게 가장 쉽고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물 세게 틀어봤자 호스만 부풀겠죠. 사람 몸도 마찬가지로 체형이 틀어진 분들은요, 몸의 순환이 잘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는 순환이 잘 되라고 뭐 물을 많이 마시고 운동을 하고 유산소 운동을 한다? 의미가 없겠죠. 체형이 틀어져 있으면. 오히려 물 많이 마시면 부종만 더 생기는 거 경험해 보신 분들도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체형을 먼저 바로 잡으면, 체형만 바로 잡혀도 몸에서 순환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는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살이 잘 빠지는 상태를 먼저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시면은 다이어트에 대한 것보다 뭐 재활이나 통증 이런 거에 관한 내용들이 더 많을 거예요. 아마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더 많을 건데 그 이유가 사실상 다이어트 때문이에요. 다이어트 때문에 하게 된 거예요. 다이어트가 잘 안 된다고 하시니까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안 나오니까 저도 답답하죠. 그래서 아, 이 사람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왜 결과가 안 나오지? 나 몰래 뭘 드시나? 이렇게 서로 의심을 하는 거야. 회원은 이 사람 시킨 대로 했는데 왜 안 빠져? 이 사람 뭐 돌팔이 아니야? 그래서 저는 이 사람 내가 시키는 대로 했으면 빠져야 되는데 왜 안 빠지지? 나 몰래 뭐 먹은 거 아니야? 서로의 의심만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제 원인이 뭘까 생각해 보니까 뭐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 큰 게, 아, 체형이 틀어진 사람들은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는구나. 그럼 내가 해줘야 되는 거는 체형을 먼저 바로 잡아줘야 되겠다 하면서 서양의학적인 것들을 공부를 하게 됐는데, 뭐 그걸로 인해서 추가적인 뭐 통증이 사라진다던가 재활이 된다던가 이런 것들이 있지만 오늘의 주제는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다이어트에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운동과 식단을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내 몸의 체형을 바로 잡으면은 몸의 순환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가 높아진다. 그리고 그 상태를 먼저 만들어 놓고 나서 이제 운동이든 식단이든 나한테 맞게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무래도 불특정 다수를 위한 영상이다 보니까 식단을 어떻게 먹으면 좋다, 뭐 운동은 이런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제가 여기서 뭐 스쿼트를 해라, 뭐 닭가슴살을 사서 먹어라, 뭐 하루에 몇 끼만 먹어라 이렇게 솔루션을 내려드리고 싶기는 한데, 그렇게 되면은 누군가한테는 그게 독이 될 거고 또다시 어려운 열심히만 하는 다이어트가 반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솔루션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오늘은 이제 다이어트가 근본적으로 왜 힘든 건지, 왜 어렵다고 느끼시고 있었는지, 잘 하는 것과 열심히 하는 것의 차이. 근데 우리가 그동안 다이어트가 힘들고 계속 실패가 반복됐다고 한다면은 그거는 내가 그동안 다이어트를 너무 열심히 했구나. 다이어트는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잘 해야 되는 거구나. 근데 다이어트를 잘 한다는 거는 살을 빼는 게 아니고 빠지게 만든 건데, 살이 빠지게 만들려면은 운동과 식단이 아니라 내 몸의 순환을 먼저 원활하게 만들어야 되고, 순환에 방해가 되는 것 중에 체형이 틀어짐이 있을 수 있구나. 그럼 지금 나는 내 몸이 어떻게 틀어져 있진 않은지를 먼저 체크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